추석을 맞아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시면서 온누리상품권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종이 형태로 시작된 온누리상품권이 큐알 방식의 모바일 상품권에 이어서 이번에 앱을 활용한 카드형 온누리상품권도 출시됐습니다. 카드형은 기존 모바일 상품권처럼 십 퍼센트 할인 구매 혜택이 주어지면서 구매 금액이 그대로 해당 카드 사용 실적에 포함되기 때문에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 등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각종 혜택도 받을 수 있는데요. 중소벤처기업부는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을 통해 현재 주 고객층인 노년층뿐만 아니라 이십, 삼십 대도 많이 찾는 전통시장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. 이동규 기자입니다.
서울의 한 전통시장입니다. 추석을 맞아 분주한 가운데 곳곳에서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해 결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종이 형태로 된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는가 하면 어머니, 온누리 상품권 자주 쓰세요?
예. 해마다 나오니까 회사에서. 돈하고 마찬가지잖아요. 그런데도 있으니까 다 쓰잖아요. 아, 특히 이제 고기 많이 사요.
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해 상품을 구매하기도 합니다.
여기 시장 올 때마다 쓰는 것 같은데 그, 그 한도 내는 다 하는 것 같아요. 가게마다 다 이거 해놔서 쓰기도 편하고 할인도 저희들이 십 퍼센트씩 받으니까.
지난 이천구 년 첫 발행을 시작한 온누리 상품권. 초기에는 종이 형태로 시작된 온누리 상품권은 이천십구 년부터 큐알 방식의 모바일 상품권이 출시된 데 이어 지난달 이십구 일부터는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도 출시됐습니다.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은 소비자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카드를 온누리 상품권 모바일 앱에 등록해 상품권 구매 후 실물 카드 결제 방식으로 사용하는 신규 상품권으로 소비자의 소비 패턴이나 결제 수단 변화에 따른 전통시장의 디지털 전환의 일환으로 기획됐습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온누리 상품권을 다운로드 받은 후 평소에 사용하는 카드를 등록하고 충전 버튼을 눌러 결제 계좌를 선택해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한 후 전통시장이나 상점가에서 평소에 카드를 쓰듯이 실물 카드를 이용해 결제하면 됩니다. 특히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의 구매 금액은 그대로 해당 카드 사용 실적에 포함되기 때문에 포인트 적립이나 할인 등 해당 카드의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전통시장 소득공제도 별도 절차 없이 자동으로 사십 퍼센트의 소득공제율로 최대 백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출시는 장노년층 같은 전통적 주 고객층뿐만 아니라 이십, 삼십 대도 찾는 전통시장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일단 그런 게 있으면은 원래 제로페이나 이런 걸 쓸 때, 온누리 상품권 쓸 때 뭐 종이를 갖고 다닐 때는 좀 불편하기도 했었고, 아니면 앱을 키는 것도 솔직히 조금 어쨌든 번거로운 일인데 카드로 된다면 일단 편한 측면에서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너무 좋을 것 같고, 사실 서울페이도 젊은 층이 엄청 많이 쓰고 약간 네, 판매하고 구매하려고 저희가 할 때 앱이 막 다운되기도 하고 막 이럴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 온누리 상품권도 만약에 판매가 되고 홍보만 잘 되면 젊은 층도 충분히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.
전통시장 상인들은 이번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출시로 전통시장을 찾는 발길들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왜냐면 옛날 같은 뭐 대형마트들 젊은 사람들은 대형마트들 찾지만 그래도 이런 거 자꾸 혜택을 만들어주니까 젊은 분들도 많이 와요, 실은. 장사에 도움 되죠. 카드 그, 그거 만들어가지고 쓰면서 할인, 일단은 할인을 받잖아요. 소비자 입장에서는. 가정주부들은 얼마나 더 잘 따지는데. 그러니까 할인 받으니까 또 시장으로 많이 들어오겠죠.
아무래도 소비자 쪽이 더 유리한 거니까 일단 저기 뭐야 일반 모바일 상품권 쓰는 거보다 혜택이 더 많으니까 모바일 쓰느니 차라리 카드형 충전 충전식인가 그거를 더 쓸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소비자 유리한 거니까 더 쓰겠죠.
한편 중소벤처기업부는 구월 한 달 동안 국민들의 추석 명절 장보기 부담을 덜기 위해 기존 칠십만 원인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구매 한도를 최대 백만 원까지 확대해 운영할 예정입니다. 이에스티비 뉴스 이동규입니다.